다리미 패밀리 드라마 결말을 예상해봅니다. 차태웅은 뉴욕에 가서 노엘이를 만나고 돌아온 뒤 지승돈과 서강주 두 사람과 사이가 더 안 좋아졌습니다. 서강주는 회사 돈으로 뉴욕 영어학교를 다녔다는 이유로 지승돈의 눈밖에 나서 대기발령 중인 상황인데요. 이다림은 서강주가 이런 처지가 될 것을 우려하고 말해주려 했지만 회장님의 비서로서 직무에 충실하느라 서강주에게 미리 말해주지 못했습니다. 서강주에게 미안한 마음뿐인 이다림은 고봉이가 만들어준 김밥을 서강주와 나눠 먹으며 마음속으로 용서를 빌었습니다. 서강주는 이다림에게서 차태웅이 친엄마를 만나러 뉴욕에 갔다 온 후로 힘들어하는 건 마찬가지라는 말을 들었는데요. 사무실 직원 김디디가 서강주에게 고객 게시판 글을 프린트한 것을 보여주자 서강주는 게시글의 아이피를 검색하여 위치가 뉴욕인 것을 확인하고 작성자가 차태웅일 것이라고 확신하였습니다. 이다림은 지승돈 앞에서도 차태웅이 친엄마를 만나고 왔다는 얘기를 해버려서 지승돈도 게시글 작성자가 백 퍼센트 차태웅이라고 확정지었고 바로 차태웅에게 전화로 물어보았지만 차태웅은 바로 회사로 달려와 지승돈 앞에서 자기가 그런 짓을 했다고 대답하였습니다. 차태웅은 사기꾼 피가 어디 가겠냐며 친엄마 노엘이를 닮아서 그렇다고 말했고 이다림은 차태웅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차태웅은 서강주를 지승돈에게서 떼어놓고 지승그룹의 후계자가 되어야 한다는 노엘이의 말이 혐오스러워 노엘이의 아들로 살고 싶지도 않고 남을 해치는 사기꾼이 아니라며 화를 냈었는데 서강주의 비밀이 터지자 마자 바로 자신을 의심하는 지승돈에게 화가 나 오히려 노엘이를 편들어주는 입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신의 뒷조사를 해서 뉴욕에 다녀온 사실을 알아내고 게시글을 뉴욕에서 작성했을 것이라고 의심하는 지승돈이라고 생각하니 오만정이 다 떨어질 지경이고 서강주마저 대놓고 자기를 범인으로 몰아가고 있으니 어이가 없었습니다. 차태웅이 저렇게 화내는 걸 보니 게시글은 노엘이가 한 짓이 분명한데요. 앞선 리뷰에서도 설명했듯이 게시글을 차태웅이 작성하지 않았다면 노엘이가 한 짓이겠지만 손이 노엘이 손이 아닌 것으로 보여서 노엘이가 다른 사람을 시켜서 글을 올렸을 확률이 큽니다. 노엘이는 지금 말기암을 겪고 있기 때문에 호스피스의 도움을 받아야만 생활이 가능한데 그런 음해성 글을 자신이 직접 집에서 올리면 사이버 수사대에 의해서 금방 들통날 것이 분명하니 외부에서 올리기 위해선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했을 것이고 서강주가 뉴욕에서 영어학교를 다녔으니 마치 서강주를 잘 아는 사람의 짓인 것처럼 위장한 것입니다.
물론 노엘이의 입장에서는 차태웅이 서강주에 대해 경쟁심을 느끼고 직접 끌어내려주길 바랬지만 차태웅을 만나고 보니 차태웅은 남을 해칠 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게 눈에 보였고 자신과는 다르게 착하게 커준 차태웅이 지승돈의 대학 시절 모습을 보는 것 같아 마음이 뭉클해지긴 해도 백날 착하게 살아봤자 서민 생활을 못 벗어난다는 생각이 들어 차태웅이 직접 못하면 먼저 판을 깔아버리자는 심정이었던 것입니다. 친엄마가 직접 판을 깔아줬는데 차태웅이 설마 이걸 걷어차 버리고 허름한 세탁소 알바나 하며 살아가진 않겠지. 노엘이는 큰 그림을 그렸고 차태웅은 그냥 자기가 다 뒤집어 쓰기로 한 것입니다. 이다림은 차태웅이 절대 나쁜 짓 할 사람이 아니라고 무조건 믿어주었고 서강주는 차태웅이 뉴욕에 다녀온 증거가 뻔히 있는데도 왜 자신의 말은 못 믿어주냐며 화를 내었습니다. 이차림은 차태웅이 그동안 부자인 것을 속인 것이 잠깐 화가 나긴 했지만 결국은 차태웅이 자신의 이상형에 맞는 사람이 되어주었으니 속으로는 좋아했고 차태웅이 서강주를 견제하여 악의적인 글을 올린 것에 오히려 흥분을 느껴서 지승그룹의 후계자가 되는 것을 적극적으로 도와주겠다고까지 말하였습니다. 이차림은 이다림에게 차태웅에게 이미 여자가 있다면서 이다림이 차태웅을 좋아하는 마음을 억눌렀는데 만약 차태웅이 속물적인 이차림을 멀리하고 이다림을 정말 이성으로 생각하게 된다면 바로 악녀로 변신할 것이라 봅니다. 지승돈은 서강주를 대기발령시켰지만 서강주가 이끈 패딩 디자인 결과물에 흡족해하는 모습을 이다림에게 들키고 말았는데요. 이다림은 지승돈이 다시 서강주를 업무에 복귀시킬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지만 서강주에게 엉뚱한 난관이 또 닥치게 됩니다. 서강주는 백지연이 찾으려는 돈을 대신 찾고 있던 중이었는데 그 돈을 찾으면 이십 퍼센트를 떼주겠다며 저축은행장 김성훈과 약속한 상황이었고 김성훈은 지승돈에게 돌아온 이무림의 결혼식 축의금에서 에이에이 일 년 번호로 시작되는 오만 원권이 일억이나 된다는 서강주의 말에 청렴 세탁소 가족들을 일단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서강주는 청렴 세탁소 가족 중에는 경찰도 있고 가족들도 절대 나쁜 사람들이 아니라고 수사선상에서 아예 제외를 시켰는데 김성훈은 세탁옷을 맡기는 고객으로 가장하고 세탁소에 들러 씨씨티비 메모리 카드를 훔쳤습니다. 김성훈의 의심을 더욱 증폭시킨 것은 주변 사람들의 말이었는데 사람들은 하나같이 세탁소 집은 형편이 어려워 돈을 모아야 하는 집이고 최근에는 딸이 눈수술까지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철순과 상수는 이만득이 이발소에서 했던 말을 다 기억하고 있었고 부조금 없어도 참석할 수 있는 결혼식에 부조금이 일억 오천이나 들어왔다는 것은 이해하기 힘들다고 하였습니다. 김성훈은 분명 에이에이 오만 원권 일억은 가짜 부조금이라고 확신을 하였고 세탁소 가족이 범인이라고 지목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 사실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청렴 세탁소에 다시 한번 수천만 수억이 들어가는 큰 경조사가 생겨야 하는데 멀쩡한 사람을 죽일 수는 없으니 김성훈은 세탁소에 잠입하기로 하였고 결국은 결정적인 증거를 손에 넣고 만 것입니다. 김성훈이 훔친 메모리 카드의 진실이 드러나면 청렴 세탁소는 온전하기 어려울 뿐더러 경찰서장의 집까지 추락하는 대형 사고가 되는 것입니다. 이무림은 자신의 결혼식 축의금 장부를 좀 보자고 이만득과 안길래에게 말했는데 두 사람은 장부를 경찰서 차량에 두고 내렸고 결국 그 장부는 이무림의 손에 들어가게 되었지만 이무림은 지승돈의 집에 침입한 강도들이 사용한 대포차가 발견되었다는 보고에 미처 장부를 확인할 사이가 없었습니다. 장부를 먼저 보았더라도 대포차를 감식하러 나가긴 했겠지만 지승돈의 집을 다시 점검해 보자고 연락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축의금을 낸 사람들에게 연락했다가 축의금을 내지 않았다는 걸 알면 고봉이를 의심하게 될 것이고 고봉이가 가짜 축의금을 만들 돈이 어디서 나왔을까 추적하다가 지승돈의 집에서 잃어버린 돈이 아닌가 생각하게 되고 고봉이가 위험에 빠질 일을 하는 것에 갈등을 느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무림은 대포차에서 산소절단기를 발견하고 은행 금고를 털 때나 사용하는 것이 왜 있냐며 지승돈이 백만 원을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비자금같이 더 큰 것을 잃어버리고 그것을 감추려고 거짓 진술을 한 것이라는 결론에 도달하였습니다. 이무림이 집을 다시 한번 보자고 하니 지승돈은 다 끝난 일을 경찰에서 왜 조사를 계속하고 있는가 싶어서 서강주를 의심하게 되었고 서강주는 자신의 디자인을 칭찬해주려고 지승돈이 부르는 줄 착각했지만 뜻밖의 얘기에 이번에 잘못되면 정말 대기발령 수준으로 끝날 게 아니라 집에서 완전히 쫓겨나게 될 것 같은 위기감이 몰려왔습니다. 김성훈은 청렴 세탁소에서 훔쳐온 메모리 카드 속 영상을 확인한 후 서강주와 러브캐피탈 사무실에서 몰래 만나기로 하였는데 지승돈도 러브캐피탈 사무실로 향하고 있어서 두 사람이 만나게 될지 서강주에게 두 번째 위기가 급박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백지연은 청렴 세탁소에서 찍은 차태웅의 사진을 가지고 점을 보러 갔는데 무당인 이상한 말을 하는 바람에 백지연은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집 먼저 팔아. 시끄럽다 시끄러워. 얘도 곁에 안 두고 사모님도 이 남자 옆에 안 보여.
무당은 지승돈이 서강주를 멀리하고 백지연도 옆에 보이지 않는다고 말한 것이었는데요. 이 무당의 점괘가 현재는 용한 걸로 보이는데 과연 결말까지도 이런 점괘가 이어질까요? 지승돈이 이 두 사람을 옆에 안 두고 밀어낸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가장 현실적인 가정은 서강주가 회사에서 잘리게 되고 백지연이 지승돈에게 이혼을 당하는 상황을 두고 하는 말로 보입니다. 십팔 화에서 김성훈을 만나기 위해 러브캐피탈을 찾아간 서강주는 이미 지승돈의 미행으로 꼬리가 잡힌 상황이었는데요. 지승돈은 화장실에서 서강주와 김성훈의 통화를 엿들었고 서강주가 거짓말하는 것에 화가 났습니다. 서강주는 김성훈을 만나 물어보는데 엄마가 보면 기절초풍 하실 거라는 게 뭐예요? 도둑놈이 누군데 그러세요? 하고 묻자 김성훈은 강주야. 지금 도둑놈이 문제가 아니야. 서강주는 김성훈이 틀어주는 영상을 보았는데 정말 백지연이 보면 까무러칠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니, 지금 아버지랑 다림이 어머니랑 뭐 하시는 거예요? 하자 김성훈은 뭐 하시긴 아주 다정히 짜장면 드시고 계시잖냐. 와, 회장님 얼굴 좀 봐봐. 저렇게 막 묻히고 드시는 분이셨는지 몰랐네. 세탁소 사장님이랑 무슨 사이길래 저렇게 친하신 거야? 하자 서강주는 두 분 대학 친구셨대요. 서로 모르고 사시다가 최근에 알게 되셨대요. 근데 설마 우리 엄마가 이런 일로 까무러치시기야 하겠어요? 난 또 범인이 아는 사람인가 해서 급하게 뛰어왔잖아요. 하자 김성훈은 자자 놀랄 장면은 여기야. 김성훈은 좀 더 앞쪽으로 돌려보는데 지승돈이 돈이 든 종이백을 탁자에 올려놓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지승돈이 하는 말이 더 놀라웠는데요. 팔억 빌려준 거 나한테 네 아들이 일억 오천만 원 돌려줬다. 네가 물어보지 말래서 내가 그 팔억 어디서 났는지 물어보지는 않았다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 네 아들한테도 비밀로 하는 그 돈 나올 곳이 어딘지. 영상을 다 돌려본 서강주는 지승돈의 말에 놀라는데 저 돈을 아버지가 왜 다시 돌려준 거예요? 분명 다림이 수술비를 빌려줘서 축의금으로 갚은 거라고 했는데. 하자 김성훈은 너 청렴 세탁소 집 사람들은 수사선상에서 제외하라고 그랬지? 봐봐, 회장님이 이 집 딸내미 수술비를 빌려준 게 아니라잖아. 그럼 딸내미 수술에 쓴 팔억은 어디서 났다는 거야? 그게 만약 다른 사람한테 빌린 돈이면 그것도 빚인데 그런 집에서 돈을 빌려주지도 않은 회장님한테 왜 갚아? 그리고 저 축의금도 이상해. 원래 이 집은 축의금이 저렇게 많이 들어올 집도 아닐 뿐더러 결혼식 날 축의금을 안 받기로 했대. 뭔가 이상하지 않아?
이 집 할머니 할아버지가 세탁소 건물에서 오래 살긴 했어도 뻔한 장사에 돈 모을 일이 빠듯한데 축의금을 기다려도 모자를 파네. 얼굴도 모르는 철순이 상순이한테도 밥 먹고 가라고 했다니까. 그리고 저 돈. 저 안에 딱 일억이 다 똑같은 일련 번호. 그것도 사모님이 찾는 바로 그 돈이잖아. 뭔가 냄새가 나지 않아? 하자 서강주는 저희 집이 세탁소 단골이긴 해도 다리미 어머님이 다른 생각하실 분 아닌데. 정말 다리미 어머니는 다리미 수술비가 어디서 난 걸까요? 하고 묻자 김성훈은 이거 의심을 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고 그 돈이 적은 돈도 아니고 세탁소 사장님이 혼자 어떻게 훔쳐. 그리고 너네 집 금고에 돈이 있었는데 아주머니가 어떻게 그걸 열 수 있겠냐 말이야. 저 아주머니는 돈의 출처를 얘기하지 않고 빙빙 돌려 말하는 게 수상하긴 한데. 하자 서강주는 에이 그래도 다리미 어머니는 절대 아니에요. 금고를 털 시간도 없는 분이세요. 하자 김성훈은 이건 필시 공범이 있다는 거고 이 집 할아버지와 할머니 그리고 집안 사람들 전체를 의심해야 할 일인 것 같아. 김성훈의 말에 서강주는 아니에요. 다리미 오빠가 경찰이고 오늘도 그 백억 수사 때문에 아버지한테 집 좀 다시 보자고 전화하셨다는데요. 세탁소 사람들이 범인이면 이 집 아들이 이렇게 나올 리가 없죠. 하자 김성훈은 그럼 그 아들만 모르는 거 아니야? 아들이 저 돈을 갖다 주러 갔대잖아. 그럼 그 경찰이라는 아들은 세탁소 사장이 진짜 회장님께 돈을 빌려서 동생 눈수술 시켜준 걸로 알고 있다는 건데. 집안 사람들 상대로 이거 조사를 해봐야 할 것 같아. 누구는 알고 누구는 모르는 게 분명해. 중요한 건 저 돈이 회장님 댁 돈이 아니더라도 어디서 생긴 돈인지 나도 몹시 궁금해졌어. 그리고 이 집 딸내미 수술받은 병원이 어딘지 강주 너 알지? 거기 가서 확인해보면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아. 만약 수술비를 현금 팔억으로 냈다면 단서가 잡힐 것 같은데 말이야. 하자 서강주는 수술한 지 좀 됐는데 확인이 가능하겠어요? 하자 김성훈은 세탁소 사장님이 지회장님 말고 다른 데서 돈을 빌렸다면 그 사람이 이렇게 큰 돈을 현금으로 빌려줬겠어? 아마 병원으로 바로 전달했거나 이체시켰을 수도 있어. 어쨌든 분명한 사실은 회장님은 수술비를 빌려준 적이 없고 세탁소 사장님은 돈의 출처를 밝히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것과 아들 결혼식 축의금이 지나치게 많이 들어왔다는 것이지. 서강주는 도저히 세탁소 식구들이 범인이라고 생각할 수 없다는 마음인데요. 갑자기 지승돈이 사무실에 들어옵니다. 너 여기서 뭐해?
너도 날 속이고 있는 거야? 그 돈 안 찾겠다고 안 찾는다고 나한테 아까도 약속하고 나가지 않았어? 그 돈 찾아서 어떡할 건데? 그 돈 무마시키려고 백삼십억 장학재단에 기부한 거 잊었어? 그 돈은 찾으면 안 되는 돈이야. 왜 이렇게 온 동네 방네 소문내고 다니면서 찾아? 지금 경찰에서 그 돈 수사를 계속하고 있어. 만약 우리가 백억을 잃어버린 게 꼬리가 잡히면 내 인생은 끝이란 거 몰라. 네 엄마가 시킨 거 맞지? 이 사람 네 외할아버지 밑에서 일하던 사람이야. 이렇게 위험한 사람을 만나고 다니면 나는 더 이상 너랑 네 엄마 못 봐. 안 그래도 머리 복잡해 죽겠는데 너까지 왜 이러니? 지승돈은 화를 내며 집으로 가버렸고 서강주는 변명이라도 해보려 했지만 기회를 잡을 수 없습니다. 집에 도착한 지승돈은 백지연에게 화를 내는데 당신 강주더러 그 돈 찾아내라고 시켰어? 나는 더 이상 두 모자랑 이 집에서 못 산다. 둘 다 나가. 꼴도 보기 싫어. 백지연은 안 그래도 무당한테서 이상한 말을 듣고 와서 심란한데 들어오자 마자 지승돈에게 저런 소리를 들으니 충격을 받습니다. 당신 왜 이러는 건데? 갑자기 친아들이 나타나고 전 여친까지 나타나니 우리 강주랑 나 내보내고 그 사람들이랑 새로 시작하려고 돈 핑계를 대서라도 내쫓고 싶은 거야? 사람이 어떻게 그래? 나도 참고 또 참고 숨겨둔 아들 나타났다고 할 때도 그래 몰랐다고 하니까 이 악물고 다 참았어. 나 솔직히 당신이 나를 못 믿고 서운하게 대할 때마다 그 돈에 의지하며 하루하루 살았어. 그 돈은 그냥 돈이 아니고 우리 아버지가 날 위해서 모아준 돈이야. 그 돈은 그냥 나한테는 아버지나 마찬가지였어. 내가 돈에 욕심이 있었다면 당신과 결혼하지 않았겠지. 당신이 돈 말고 다른 걸 채워줄 수 있을 거라고 우리 강주한테 좋은 아빠가 되어줄 거라고 믿어서 결혼한 거야. 근데 이제 와서 아버지가 준 돈은 찾지도 말라 하고 어디서 그지 같은 여자랑 낳은 아들 달고 와서 나한테 못 살겠다고 큰 소리 치는 거야? 당신 그러면 벌받아. 내가 마음에 안 들면 나한테 욕해. 왜 우리 강주까지 괴롭히는 건데? 강주 대기발령시켰다며. 그거 차태웅인가 뭔가 하는 놈이 벌인 짓이라며. 근데도 걔가 강주보다 더 좋다는 거야? 우리 내보내놓고 그 애 들릴 작정이야? 백지연은 소리를 지르며 화를 내었고 서강주를 보자 눈물을 흘립니다. 너 나 몰래 외할아버지 돈 찾고 다닌 거야? 네 아버지 무지 화났다. 우리 둘 다 정말 쫓아내려나 봐.
백지연의 예상대로 서강주는 결국 회사에서 잘리게 되는데 서강주는 이다림에게 회장님을 잘 부탁한다면서 말하고 떠납니다. 지승돈이 서강주를 내보내고 차태웅을 불러들이지는 않겠지만 이차림은 차태웅이 회사에 들어올 기회를 만들어주려고 할 텐데요. 이대로 서강주와 백지연은 무당의 말대로 지승돈과는 영영 이별하게 되는 거일까요? 그런데 무당이 한 말을 생각해보면 지승돈의 옆에 서강주도 안 보이고 백지연도 안 보인다는 말은 지승돈이 혼자가 된다는 말인데 백지연은 지승그룹의 후계자가 서강주, 차태웅 둘 중 누가 될지 직접적으로 물었고 무당은 차태웅이 지승돈의 옆에 보인다는 말은 아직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다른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데 지승돈이 병을 앓아서 세상을 뜨게 되는 결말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그러니 죽은 다음에 지승돈의 옆에 아무도 없다는 것을 예견한 것 같은데요. 지금 당장은 서강주와 백지연이 그 돈 백억 때문에 쫓겨나게 되겠지만 지승돈이 혼자 외롭게 병이 들어갈 때 결국은 찾는 아들이 서강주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